아이고, 아이고, 새벽에 나왔더니만. 아유, 피곤하네. 아우, 피곤해, 피곤해. 전화 왔네? 네, 여보세요? 네네, 누구시라고요? 네, 아, 구독자 분이신데. 아, 오십 대, 어우, 저보다 형님이시네. 네네네. 근데, 예, 예, 어이구, 반갑습니다. 네네. 어쩐 일로 이렇게 또, 예. 새해 최근에 그 목표 영상 올린 거, 아, 제가 며칠 전에 이천이십일 년도 제가 막 목표 막 달성하겠다 해가지고 올린 영상을 보셨는데, 아, 뭐, 너무 잘했다 뭐 이런 내용인가? 예, 예, 예. 하도 어이가 없어서 전화를 하셨다고요? 왜요? 예, 예. 그딴 걸 왜 찍어서 올리냐고요? 와, 이거 뭐 부동산 뭐 하락론자, 폭락론자 이런 사람들, 아니면 뭐 내 영상 보는 사람들이 전부 다 막 부동산에 관심 있거나 투자에 관심 있거나 막 이런 사람들이 막 볼 줄 알았더니만 나를 그냥 싫어하고 그냥 막 나를 막 까고 싶어하고 막 비판하고 싶어하고 본인 생각만 맞다고 막 이런 사-, 이런 사람들만 진짜 보는 사람들도 있다는 게 진짜구나. 예, 예, 예. 아, 근데 왜 싫어하셨어요? 저는 나름대로 열심히 찍었는데. <laughs> 예, 예, 예. 목표 열 가지 한번 띄워보라고요? 예. 부동산 투자 뭐 열심히 잘하고 뭐 지금 하는 거 관리 잘하고 또 뭐 책을 좀 더 보고 뭐 매장 열심히 막 여기서 열심히 으쌰으쌰해서 돈 많이 벌고, 어? 유튜브 영상도 많이 찍고 또 타지방에 임장도 가가지고 막 투자도 많이 하고, 예, 예, 예. 그렇게 하려고 제가 했었는데, 예. 그런 거 더 한다고 해서 뭐 인생이 뭐 생각처럼 된다거나 뭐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요? 예, 예, 예. 초등학교 옛날에 국민학교 다닐 때 방학 생활 계획표 그런 거 막 그렸을 때 뭐 여덟 시에 기상해서 씻고 밥 먹고 뭐 아홉 시부터 공부하고 또 놀다가 점심 때 또 밥 먹고 또 공부하고 저녁 때 책 보고 아홉 시 취침 이거 한다 해가지고 뭐 그게 되냐고요? 옛날에 요즘에는 애들 보면 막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유튜브 보고 또 밥 먹고 밥 먹으면서 유튜브 보고 점심 먹고 게임하고 저녁에 막 티비 보고 아홉 시에 자는 게 아니고 막 열 시, 열한 시 넘어서 자고 그 다음날 열 시에 돼서 일어나고 막 안 된다고요? 아, 그리고 또 형님은 서울대도 열심히 옛날에 막 공부 열심히 해서 막 가고 싶었다고요. 아, 열심히 했다고요. 야간 학습, 아, 야자, 야자 시간에 땡땡이도 안 치시고. 아, 근데 공부는 안 하시고 만화책 보거나 뭐 라디오 듣거나 하셨다고. 아, 그리고 또 나름 또 삼성 이런 또 대기업에 들어가고 싶은 그런 꿈도 있었다고요. 아, 근데 그래서 도서관에 열심히 가셔가지고 막 자리도 막 일찍 남들보다 일찍 잡고. 아, 근데 도서관에 가방만 거기 있었고 몸은 딴 데 있었다고요. 나가서 술 마시고 놀다가 당구장 갔다가 피씨방 갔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저녁 늦게 또 이렇게 와가지고 가방만 다시 가지고 나갔다고요. 그렇구나. 그리고 또요, 어, 회사 들어가서는 승진하시려고 열심히 일하고 막 윗사람들한테 막 이렇게 막 싸바 싸바 막 이렇게 막, 아, 지문이 없으시겠네 이렇게 막 하셨다고. 그 야근도 열심히 하고 막 나름대로 꿈과 목표가 있었다고요. 근데 에? 최근에 잘렸는데 이해가 안 된다고요? 아, 그러시구나. 혹시 막 윗사람들이 한테 막 이렇게 막 넌 이거 해, A라는 이것만 해라고 해가지고 시키는 것만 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면 또 막 요즘 막 꼰대 이런 얘기 아시죠? 꼰대. 후배들한테 막 라떼는 말이야, 어? 라떼는 말이야, 어? 이런 커피 막 그런 거 아시죠? 또 막 업무적인 막 이런 기술이나 막 창의력을 막 요구하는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막 기능 아시죠? 기능, 형님. 기능 이런 것만 막 기술이 아닌 기능. 아니면 막 꼬장꼬장한 그런 스타일이신가? 퇴근해야 되는데 막 퇴근해서 막 후배들은 막 싫어서 이제 집에 가려고 그러고 막, 어? 그러는데 막 끝까지 막 집에 가, 가지 마라, 술 마시자, 집에도 못 가게 하고 막 그 다음날에 딱 술 마시고 보니까 막 옷도 막 그대로야. 그 다음날에 와이셔츠 고기 냄새 나고 막 얘기하는데 막 입에서 막 어제 먹었던 막 하, 술 냄새, 입 냄새 나고 막 커피까지 마시면 막 어 막 그런 스타일이신가? 또 막 맨날 실적은 제대로 못 내셔가지고 막 상사들한테 깨지고 후배들한테는 막 일 막 떠넘기고 막 막 짐짝 이런 스타일이신가? <laughs> 아니면 막 윗 상사분한테 막 본인이 막 고분고분하고 막 이런 스타일도 아니고 고집감 나름대로 막 아집도 막 꽉꽉 있는 사람들, 후배들한테는 막 까칠하고 막 야 너 이거 해 저거 해 막 복종 막 시키고 막 시키는 대로 해 막 그렇다고 해서 막 컴퓨터 업무 같은 거 막 잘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어? 남들 그냥 한 시간 만에 끝낼 거를 막 연필로 쓰셔가지고 막 볼펜 쓰셔서 하루 이틀 만에 막 그렇게 하신 건 아니죠? 에? 어떻게 알았냐고요? 자리 펴야 되겠다고 저 딴 데 가가지고요? 아, 제가 형님 말하는 거 보니까 딱 감이 오겠네. 예. 제가 이제 뭐 좀 드리고 싶은 말씀 드려도 될라요? 아, 될라나 모르겠네. 예. 계획과 목표 뭐 세워서 뭐 하냐, 해봐라, 되더냐, 그건 그냥 허상일 뿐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셨죠. 그리고 또 막 시간 낭비다, 해봤자 아무것도 변하지도 않는다, 안, 안 하는 편이 낫다, 그냥 네가 그냥 생각하는 대로 살아라, 저런 거 뭐 이렇게 하지 말고, 모두 다 그냥 비겁한 변명일 뿐입니다. 예. 아, 조금 감정이 덜 실렸다고요. 예, 하여튼간에. 아니, 그냥 모든 책임을 내가 지는 게 아니고 다 막 저쪽으로 떠넘기는 그런 거 아니에요? 사회 탓하고 남 탓하고 국가 탓하고 회사 탓하고 막 상사 탓하고 후배 탓하고 남 탓하고 말이야. 예? 저는 이렇게 막 몇 년 전부터 해가지고 막 십 대 목표를 한다든지 막 연말 연초에 막 세워가지고 해보니까 백 점까지는 아니지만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뭐 내가 원하는 걸 달성했을 때 거기에 대한 기쁨 또 피드백 딱 받으니까 너무 좋던데 저는. 그리고 뭐 백 퍼센트 다 안 된다 하더라도 그 목표치를 좀 낮추면 되잖아요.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하루에 아니면 한 달에 한 권 정도 책을 보겠다는데 잘 안 되면 두 달에 한 권을 본다든지 조금 낮춰가지고 조금 조금씩 올리면 되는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거 뭐 아무 소용없더라, 안 되더라, 학교 다닐 때부터 해봤는데 안 된다, 막 이건 뭐 오히려 형님이 그냥 열심히 하지 않으셨다는 반증 아니에요? 혹시 이거? 스스로 조금 이거 뭐 부끄러워야 될 상황 아니에요? 열심히 해보고 나, 어? 그런 소리 해야지 말이 되고 이해가 가는데, 어? 지금까지 인생을 그렇게, 어? 열심히 살았고 막 후회 없이 막 살았다고 막 형님 스스로 지금 자부할 수 있어요?
아니잖아요. 예. 그럼 뭐예요? 지금까지는 가만히 생각해보면 내가 지금 잘못 살았다는 걸 빨리 깨달으셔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응? 좀 후회하고 있, 있다는 얘기시죠. 그럼 결론 뭐예요? 하나밖에 없잖아요. 바뀌어야 되는, 스스로, 스스로 변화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아니, 뭔 그리 핑계가 많아요. 뭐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저것 때문에 안 되고 뭐 해야 할 일은 이유는 딱 한 개, 두 개밖에 없는데, 아니 뭐 하지 말아야 될 거는 막 수천 수백 가지 이유야 막. 어? 이것 때문에 안 돼, 저것 때문에 안 돼 막. 아휴, 내가 형님이라 한 내 입, 내 생각이 잘못됐어. 아저씨, 아저씨라 볼 거야 이제. 아저씨, 아저씨 같은 사람 있잖아. 아저씨 같은 사람. 아니 혼자만 그렇게 하면 돼. 어? 혼자만 안 되고 혼자만 막 패배자 의식 가지고 어이구 저거 해도 안 돼. 그러면 그럼 다행인데, 아니 아저씨 같은 사람이 문제가 뭐냐? 남들한테 자꾸 악영향을 준다는 그게 문제야. 남들한테. 어? 아니 아저씨 자, 결혼했으니까 자녀 있을 거 아니야. 자식들. 예. 아들, 아들 하나 딸 하나 있다고. 예. 아니 당신 그 아저씨가, 아저씨 애들이 아저씨 닮, 닮아가지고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남 탓하고 막 사회 탓하고 해보니까 안 되더라 하고 그러고 막 부정적인 사고방식 가지면서 하면 그렇게 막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혹시나 막 애들한테 말하고 그렇게 막 교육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저씨가 교육을 그렇게 안 한다 해도 자녀들이 다 그 아저씨 보고 배우는 게 그건데, 그게 자녀 교육이지 뭐. 아 정말 부끄러운 줄 아셔야지. 아니 그냥 그렇게 남은 인생 그냥 막 평생 남 탓하고 그렇게 사실 거예요? 그냥 안 된다 안 된다 하면서 살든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아저씨 오늘 저랑 통화 잘, 잘 하셨네. 백팔십 도 마인드 딱 바꿔가지고 어? 이제 뭐 나 새롭게 한번 해보겠다. 결정은 이제 두 개 중에 아저씨가 해야 되는 거예요. 에? 아무도 아저씨 인생 대신 살아주지 않잖아요. 열심히 해야 된단 말이에요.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얘기는 이거밖에 없어요, 아저씨. 그리고 제발 아까도 말했지만 아저씨 자식, 자식들한테 제발 이런 모습 좀 보여주지 마세요. 자녀들이 아저씨처럼 살아가고 그런 걸 원하지 않는다면 제발 그렇게 살지 마시라는 거예요. 자, 옆에 집이죠. 집에 그 아저씨 그 연필 있잖아요, 연필. 연필 아니면 볼펜 이런 거 꺼내세요. 하나 메모장하고 딱 꺼내보세요, 지금. 네, 있죠? 꺼내가지고 자, 적으세요. 이제 위에 이천이십일 년 뭐 목표 뭐 세 가지 적, 적으시든지 뭐 다섯 가지 하시든지 저처럼 열 가지 하시든지 딱 해가지고 생각해보세요 한번. 아, 내가 정말 어떤 어떤 것 중에서 나 진짜 내년에 이거 한번 해보겠다, 이루어보겠다. 목표 딱 적으세요. 그 다음에 그 목표를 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어떤 것들을 지금 매일매일 해야 되는지 한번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가지고 뭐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우리 하루에 책 한, 책 한 권 한번 읽어보겠다. 한 달에 한 권 읽어보겠다 하면 하루에 뭐 한 스무 쪽을 읽겠다. 그럼 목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까지 아시, 아저씨 책 읽은 시간 없었잖아요. 시간을 다른 걸 했기 때문에 책 읽은 시간이 없었던 거 아니에요. 그 다른 게 뭐예요, 아저씨 지금까지? 뭐 술 마신다거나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니, 뭐, 뭐 티비 본다거나 집에서 그냥 빈둥빈둥 막 그냥 뭐 누워있다거나 소파에서. 소파하고 한 몸 아니에요, 아저씨 맞죠? 예. 그러니까 이런 거 포기하고 그런 거 다 버리고 그 시간에 독서를 하는 그 시간을 딱 끼워 놓으시란 말이에요. 그럼 둘 다 어떻게 해요? 시간은 한정적인데 하루에 이십사 시간인데 티비도 보고 싶고 술도 먹어야 되고 책도 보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저씨가 지금까지 안 됐던 거예요. 이제 다 뭐, 다 하려 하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저씨 주변에 후배들, 상사들, 친구들, 뭐 밑에 자녀들 아니면 배우자. 아저씨한테 뭐라 그래요? 아저씨 안 된대요. 못 변한대요, 아저씨는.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래요. 어?
아니 그렇게 듣고 계속적으로 인생 마지막까지 그렇게 살고 싶으신 거예요? 아니 저렇게 그렇게 얘기하시는 사람들, 그 사람들한테 한번 충격 딱 받게 그렇게 해주고 싶은 생각 없으세요 진짜? 이제 아저씨 모든 건 아저씨 선택이에요. 말했잖아요 지금까지. 진짜 아저씨 지금부터 원하는 인생 뭐 계획하면 안 돼, 해봤자 안 돼, 이렇게 그 다 생각 집어치우시고 한번 해보고 나서 얘기하라니까. 한번 해보고 나서 지금부터 인생 방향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절대로 남 탓하지 마세요.